오늘 유월 일일 달빛 동아리의 우승자는, 달빛 동아리 아리송의 우승자는 쫑디.
네, 이렇게 제가 벌칙을 받게 되었는데요.
빨리 벌칙 고르세요.
벌칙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NX 비켜에 맞춰서 DKZ LUPIN 안무 추기.
이게 박자가 맞나? 맞으니까.
그죠? 마, 뭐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켜에 LUPIN 추기.
TNX TNX 오, 육, 칠, 팔, What you wanna do, 'cause I'ma be the 따다단 딴 딴 따다단 딴 따다단 딴 What you what you wanna do, 'cause I'ma be your 조금 느리긴 한데 맞는다. 오, 한 번 더, 짱디.
한 번 더? 그러면 너가 몇 살이지?
저요?
어.
서른 마흔두 살이요.
서른 마흔두 살? 그럼 난 서른 마흔세 살이거든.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해줄까?
그래요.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앞에, 앞에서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되게 신기하다.
응.
잘 맞네요. 감사합니다.
매형.
비켜 파이팅, DKZ 파이팅. 안녕. TNX 파이팅.